낮에 그림을 그리는 것과 밤에 그리는 것의 차이. 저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작업을 해봤는데요. 사실 작업 시간이 뭐 모든 걸 결정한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잖아요. 작업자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작업에 대한 시간과 또 집중도 이런 거라고 생각하는데, 음, 전 되게 다양하게 시도를 해봤어요. 뭐 출퇴근하는 사람처럼 작업을 해보기도 했고, 또 완전히 그냥 제가 뭐 의식의 흐름대로 이렇게 <laughs> 작업을 해본 적도 있고, 다양하게 시도를 해봤었는데, 저는 일단 우선 굉장히 밤형 인간이어서 낮에 작업하는 게 쉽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또 큰 프로젝트나 뭐 되게 커다란 작업할 때는 진짜 출근하는 사람처럼 작업을 해야 작업이 속도가 나니까, 어, 아침에 이제 눈 뜨고 일어나서 시- 엄청 빨리 씻고 작업실로 이제 뛰어가서 계속 그림 그리고 뭐 중간에 뭐 밥 먹고 하루에 한 열 시간씩 이렇게, 그리고 퇴근해서 집에 오면은 어, 완전 뻗고 뭐 이렇게 작업을 해본 적이 있는데, 어, 그냥 저한테 그때는, 아, 그때 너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되니까 좀 되게 빨리 지치고 체력도 너무 빨리 무너지고, 작업을 하루에 열 시간씩 이렇게 계속 그것만 보면서 하다 보면은 좀 약간 막 잇몸도 아프고 이빨도 아프고 막 이런 날도 있었어요. 갑자기 엄청나게 막 허기가 진다거나, 어, 갑자기 머리가 빙 돈다거나, 오랜 시간 이제 집중해서 작업을 하게 되면 정말로 약간 에너지가 엄청나게 뺏기는 것 같아요. 낮에 작업할 때는 해가 있어서 좋은데, 해가 있을 때 이제 뭐 섬광에서 작업을 하면 사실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 따뜻하고 막 사진 찍으면 사진도 예쁘게 나오고, 근데 해라는 게 계속 움직이잖아요. 제가 있는 작업실은 해가 상주하는 시간이 몹시 짧아가지고 어, 그 시간에 일어나서 해를 보려면 되게 빨리 일어나야 되거나, 그리고 뭐 몇 시간 안 돼가지고 그림 그리는 데는 크게 도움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뭐 낮보다는 계속 성향상 밤에 계속 작업을 하게 되는데, 평균적으로 저는 작업을 안 하는 날이 없어요. 대부분 뭐 특별하게 뭐 어디 뭐 이슈가 있지 않은 이상 거의 매일 작업을 하고, 어, 이거를 하는 게 뭐 힘들다거나 뭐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고, 음, 그냥 계속 눈을 뜨고 있으면 계속 뭔가를 이렇게 그려야 되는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 스케치하거나 이렇게 어떤 제가 풍경 보고 이렇게 딱, 아, 오늘 이거 그려야 되겠다 해서 밖에 나가서 어, 뭐 펜이랑 종이 들고 나가서 작업을 할 때는 되게 해가 있어서 너무 눈이 부시니까 대부분 선글라스 끼고 작업하거든요. 너무 눈이 아파요. 저는 좀 눈이 너무 밝은 곳에 있으면 눈이 많이 아파가지고 집에도 조명이 다 오렌지색 조명이고 작업할 때만 이제 푸른색 형광등 켜놓고 작업을 하는데, 왜냐면 그전에는 웜 화이트 조명도 써봤는데 밤에 켜니까 약간 좀 노란 살짝 아이보리 빛이 돌아서 어, 제가 쓰는 물감의 색이 조금씩 달라 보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작업할 때 보통 형광등 밝게 켜놓고, 근데 또 제가 이 푸른 형광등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또 그러니까 백, 그 따뜻한 색깔 전구를 또 다 켜놓고 그 작업을 해서 전기세가 많이 나와요. 어쨌든 밤에는 그렇게 새벽까지 작업할 때는 불을 다 풀로 켜놓고 작업을 하고, 낮에는 불 없이 작업을 하지만 시간이 너무 짧아서 크게 많이 뭔가 작업을 할 수 없고, 결론은 대부분 새벽 시간대에 가장 집중도가 높고 그 시간에 대부분 모든 그림을 다 그리고 있고, 밤에 작업을 하면 낮에 작업할 때랑 좀 다른 게 세상이 굉장히 조용하고 아무도 저를 이제 방해, 뭐 낮에도 방해한 사람 없지만 세상이 시끄럽잖아요. 근데 밤에는 이렇게 고요하니까 그림 그리면서 되게 많은 생각들을 해요. 그림에 대한 생각도 하지만 뭐 내가 살아왔던 인생이 주마등처럼 막 스쳐 지나가는 날도 있고, 어, 막 그림 그리면서 갑자기 제가 막 제 그림 보고 막 우는 날도 있었고, 또 어떤 날은 너무 즐거워서 막 신나는 노래 혼자 들으면서 새벽에 작업하기도 하고, 그 작업 뭐 그림 그리시는 분들은 대부분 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그 순간 되게 막 몰입하면서 혼자 그림과 나 둘만 있는 경험을 하게 되, 되잖아요. 그 시간이 좋아서 계속 작업할 때 혼자 있고 싶어하고 그런 것 같아요. 누군가가 옆에서 사실 숨만 쉬고 있어도 좀 불-, 불편한 적도 있고, 저는 되게 예민한 건지도 모르겠지만 혼자서 이렇게 몰입하는 시간을 좋아해서 대부분 그 시간이 이제 새벽 시간이니까 새벽에 가장 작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사는 곳 뒤에 그 무슨 나무지? 편백나무 숲이 엄청 많이 있는데 그곳의 풍경 그리고 있어요.
아, 나는 언제 작업하는 게 좋을까 막 고민하고 있으면 그냥 고민을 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을 때 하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막, 아, 뭐 내가 밤에 밤을 새서 작업을 해서 건강에 해치거나 막 뭐 이렇게 뭐 밤을 새면 뭐 힘들거나 뭐 새벽에 작업하는 게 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막 하는 게 더 막 성실해 보이고 막 바른 생활을 사는 것 같고 막 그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냥 별로 중요한 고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자기가 작업할 수 있을 때, 하고 싶을 때, 뭐 가장 내 컨디션이 괜찮을 때, 좋을 때 하면은 제일 뭐 집중도 있게 그림 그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초록초록한 음, 곳인데 이렇게 지금 제가 그레이스케일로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굉장히 무슨 약간 어, 그런 것 같죠. 좀 약간 굉장히 지금 날씨 같아요. 지금 날씨가 여기 칠월인, 칠월에는 구름에 가득 차고 엄청 안개 끼고 맨날 흐리고 비 오고 바람 불고 이런 날씨인데 <laughs> 그래 약간 좀 그런 느낌 들죠. 이게 초록색이다라고 생각, 생각하고. 버터는 강아지인 컨셉이랑 사람인 컨셉이 있는데 여기서는 저랑 같이 산책하는 강아지 모드. 이제 끝!
Easy come and easy go. You're An unfading star, a gentle love, the kind that lifts you up, no matter how far apart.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set in stone, unbreakable. It's like I've always dreamed true harmony, unmistakable, unmistakable. Ooh, ooh. Through each night we'll keep burning bright. I'm so lucky to be loved by you. And come the storms, whether short or long, well, I'll still be right where you are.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set in.